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약 한 달 정도 전에 그 왜 그때 쓰니 친정아버지가 삼십 년 넘게 제법 큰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또 엄마는 큰 식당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가난한 시댁이 시아버지가 어, 쓰니 친정아버지 회사로 들어가고 싶다, 아니면은 어, 식당 하나를 달라 이래가지고 뒤집어졌던 사연 아마 기억들 하실 겁니다. 그 사연 후기 가지고 왔고요. 뭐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 달 만에 가져왔지만 실제 후기는 그때 하루 뒤에 올라온 거예요. 제가 모르고 있다가 이제 가져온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보고 얘기하죠. 하루 뒤에 올라온 후기. 어제 시간 날 때마다 댓글들 다 읽었습니다. 사실 댓글이 너무 많아서 전부 다 읽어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여론이 어떤지는 확실히 알겠더군요. 일단 저를 혼내는 댓글들 중엔 아니 너그 신랑 사람 됨됨이를 보고 결혼했다고 했는데 도대체 사람이 어떤 됨됨이를 보고 했다는 거야? 라는 말씀이 제일 많았는데요. 네, 맞아요. 반성합니다. 근데 참 바보 같지만 저희 신랑이요, 저는요 정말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오직 저와의 결혼 그거 하나 허락받기 위해서 저희 부모님을 거의 반년 넘게 매주 찾아뵙고 같이 밥도 먹고 등산도 가고 골프도 치러 가는 등등등 그렇게 지극정성에다가 늘 한결같은 모습을 보이니까 결국 저희 부모님도 마음을 돌리셨고, 원래는 반대를 했다고 했죠. 아이고 이런 총각도 없을 거야 이러면서 허락을 해주셨던 분들이거든요. 거기다가 언제나 저를 믿고 지지를 해주는 모습과 다정다감한 부분에 반해가지고 결혼을 한 건데 이게요, 결혼을 하고 나니까 현실은 살짝 아니 많이 달랐습니다. 밖에서 만나가지고 데이트할 때 진짜 하나도 몰랐는데 이게요, 살아보니까 이 남자 집안일을 하나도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또 이분 살아가지고 배워서 다 하겠다 이러는데 뭐 결국 그래봤자 하나도 안 하고 나 몰라라. 말로는 맨날 할게 한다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데 제대로 하는 건 없었죠. 게다가 밥도 지 스스로 못 차려 먹어가지고 제가 시키면 자기야 그러지 말고 우리 그냥 시켜 먹자 이러고, 또 저희 친정도 마찬가지인 게 결혼 후 초창기 때는 매주 한 번씩 찾아뵙더니 물론 더 물론 그 덕분에 저도 시댁에 일주일에 한 번씩 다녀갔어요. 음. 그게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주에 한 번, 또 그러다 한 달에 한 번으로 빈도가 줄어드는데 사실 이때도 정말 많은 실망을 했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시댁 문제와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 때문에 집안일들 싸우기도 참 많이 싸우고 실망도 많이 했는데요. 그런 와중에 이제 시부모님과 신랑의 진짜 속마음까지 알게 되니까 이건 뭐 실망을 넘어 그냥 헛웃음만 나옵니다. 허탈해요.
그리고 제 성격이 원래 화를 잘 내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제 댓글들 보고 내 생각이 옳다는 정당성이랄까? 그런 게 딱 만들어지니까 그래, 바보같이 내가 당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서 분노가 미친 듯이 차오르고 그냥 막 견뎌지지를 않더라고요. 결국엔 폭주를 했죠. 물론 처음부터 바로 폭주를 했던 건 아닙니다. 다만 아버님을 취직시켜드릴 생각은 절대로 없다. 아니 나는 말도 안 꺼낼 거다 이러면서 강하게 거부를 했더니, 왜냐면 그전에는 그냥 아 자기 왜 그래 그거 안 된다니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무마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화가 나니까 강하게 나간 겁니다. 여하튼 제가 진심으로 그리고 처음으로 화를 내니까 처음엔 살살 달래던 사람이 나중엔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요. 하... 야! 그 그지 같은 태도는 뭐야? 지금 우리 집 무시하는 거야? 어? 너 지금 우리 아버지 무시하는 거냐고. 역시 우리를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지? 만약 가족이라고 생각을 했으면 절대로 이럴 수는 없는 거야. 어? 그냥 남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네 친부모님이라고 얘기했으면 이렇게 매장했겠냐고 사람이. 어? 당장 내놔 식당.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며 아니 그냥 거의 발악을 하는데 하, 이 그지 같은 배신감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저 진짜 다정다감하고 가정적일 것 같은 모습 그거 하나만 보고 이 남자랑 결혼한 건데 언니들이 다들 후회할 거라며 저를 말렸을 때 괜찮아, 부족한 건 서로가 조금씩 채워주면 돼 이러면서 되레 제가 큰 소리 뻥뻥 쳤는데 자만이었네요. 세상에 이런 똥망청이 병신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저희 채널에 많죠. 결혼 후 지금까지 아직 몇 달 안 됐지만 이 인간이 먹고 싶다는 거, 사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싹 다 해줬었고 시부모에게도 마찬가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 이제와 정신을 차리고 찬찬히 돌이켜보니까 저는 그냥 저 사람들의 물조에다가 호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가슴에 대목 박는 일, 이거 정말 죽을 만큼 죄송스럽고 힘듭니다. 근데 이대로 있다가는 정말로 제가 죽겠어요. 그러니 오늘 퇴근 후에 부모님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사실 제 예감에 저희 부모님은 어이그 뭐 그런 일로 이혼까지 하냐, 그러지 말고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자 이러실 것 같은데요. 제가 또 한 번 잘 설득을 해봐야죠. 옛날처럼. 물론 그때와는 완전히 반대가 되는 입장이겠지만 말이죠. 끝으로 이런 제 결심에 힘을 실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들 행복하시고 그럼 안녕히들 계세요. 저는 이혼하러 갑니다. 안녕히.
뒤에 조금 더, 아니 어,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전 남친으로, 아니 남편으로 추정되는 분이 조금 나옵니다. 어, 진짠지는 모르겠어요. 어, 댓글 일 번. 아마 쓰니 부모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을 겁니다. 내 딸내미가 좋아하는 남자가 어떤 놈인지 말이죠. 그런데 몇 달 동안 잘하니까 거기다가 또 딸내미 믿고 결혼을 시켰겠죠. 그리고 부모님 가슴에 박는 대못은 말이죠. 이런 남자를 계속 끼고 사는 거, 그게 바로 대못입니다. 아직 혼인신고를 안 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이후의 앞길은 꽃길이길 바래요. 쓰니 행복하세요. 이 번. 쓰니 부모님께 환심을 사기 위해 알랑거리는 행동, 그걸 보고 나를 위한 행동이라고 착각을 했었다니 콩깍지가 아주 그냥 제대로 씌었었네요. 그거는 자기 부모님 노후 대비를 위해서, 그래 내가 조금만 더 알랑방귀를 끼자, 그러면 우리 집안 통째로 일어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했던 걸 거예요. 아니 설령 이게 아니라 해도 마찬가지인 게 오직 자기 자신의 넉넉한 삶을 위해 그랬던 거지 쓰니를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진리죠. 만약 진짜로 쓰니를 위하고 생각을 했던 거라면 알랑방귀를 끼는 게 아니라 그냥 오히려 조용히 고심을 했을 겁니다. 왜? 자기 집이 상대적으로 확 기우는 걸 잘 아니까요. 그리고 다정다감하다? 처음에 누구나 다 그래요. 그러니 이거는 삼 년 정도가 지난 후에도 과연 그러한가? 그걸 봐야 하는 거죠. 또 말이나 스킨십이 다정다감한 건 의미 없습니다. 앞서 말했듯 그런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나를 위해 식사 한 끼 제대로 만들어준 적이 있는가? 나를 위해 불편을 감수하고 고생을 한 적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하는 겁니다. 크든 작든 희생 말이죠. 근데 저 새끼는 그런 게 단 일도 없죠. 즉 이건 기생충이라는 증거입니다. 아시겠나요? 삼 번. 와! 어이씨! 화를 냈다고? 진짜 역겹네. 사실 신혼이라 이혼이 두렵겠지만 쓰니 잘 생각하세요. 아기가 있으면 이혼 정말 몇 배는 더 어렵습니다. 또 아기가 없는 돌싱은 재기도 쉬워요. 제발 제발! 설령 부모님이 이혼 반대를 해도 무조건 뚫으세요. 그리고 나한테 와. 사 번. 부모님 피눈물, 이딴 소리 이젠 지겹고 사업 꾸리고 가정 꾸리고 치열하게 잘 살아온 한 남자 한 여자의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님이기 이전에 두 분 인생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 삼십 년 이상 아예 모르고 살아온 이상한 놈을 데리고 온 자식 때문에, 바로 너 때문에 평생 동안 잘 갖고 온 삶의 결과들이 엉망진창으로 망쳐진다고 생각을 해봐요. 당신이 과연 아버지 어머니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물론 이거는 이미 지난 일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앞으로가 더 중요하죠. 제가 하는 말 알겠어요? 저놈이랑 개치, 저놈이랑 계속 같이 사는 거, 그게 바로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왕 결심한 거 절대 마음 약해지지 마요. 그게 바로 죄니까. 알겠습니까?
오 번. 아니다 싶으면 꿋꿋하게 밀고 나가야 합니다. 분명 회유도 할 거고 사과도 할 거고 거기다가 눈물도 보일 것이며 필요하다면 친정까지 찾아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도와달라며 읍소를 하겠죠. 하지만 그 그지 같은 악어의 눈물에 또 숨겨진 가면 속의 얼굴에 절대 속지 마세요. 님 부모님의 재력에 편승을 하기 위해서 몇 년이란 세월 동안 가식으로 살아왔던 놈입니다. 말하는 거, 소리치는 거, 문자 카톡 다 남겨가지고 부모님께 보여주고 마음을 다지세요. 만약 이번에 그냥 넘어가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사돈의 팔촌까지 싹 다 달라붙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명심해요. 육 번. 남편 추정. 와씨, 이 여자 어 지난번 본문도 그렇고 진짜 졸렬하네. 여유가 있으면 그냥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어 그러면서 남편이랑 시댁을 기생충 취급하고 있는데, 글쎄 나는 네가 훨씬 더 째째하고 쪼잔한 쓰레기로 보여. 거기다가 고작 이런 걸로 이혼까지 하겠다니 말이 돼? 아니 그럴 거면 도대체 결혼을 왜 했는데? 어? 남자 집안 가난한 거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다면서. 그런데 그 정도 각오도 안 하고 결혼을 했다는 거야 뭐야? 어? 집안끼리 계약이라고 하지 않았냐? 어? 네가 그랬잖아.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그렇게 대꾸를 하면 어? 그걸 듣는 주변인들 입장에서 거만하다 이런 생각이 안 들 것 같아? 머리가 있으면 입장을 바꿔가지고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쓸데없이 이혼해가지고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대댓글. 뭐? 개야? 이거 뭐야? 혹시 남편분이신가? 그리고 거만하다는 표현도 좀 이상한데. 어우, 냄새가 나. 이 번. 야, 이 남편 새끼야, 너 딱 걸렸어. 아니 맡겨둔 것도 아니면서 안 해준다고 징징대고 째째하다는 너 같은 새끼가 염치 없는 거지. 쓴이가 도대체 뭔 잘못을 했냐? 그리고 염치 없는 놈이랑 절교도 하는 세상인데 이혼을 왜 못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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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남편 놈아, 울지 말고 제대로 좀 써봐. 또 내 생각에 너는 지금 한가롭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얼른 영끌해서 무릎이라도 꿇어야 할 것 같은데 말이지. 이렇게 한가롭게 글이나 쓰고 있다가 일이 되겠냐고. 사 번. 아이, 방울뱀. 지금 보니까 여기저기 댓글 달면서 어떻게든 여론을 몰아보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데 겨우 그 정도로 되겠냐? 응? 좀 더 열심히, 아니 영혼까지 끌어올려가지고 딸랑거려 보란 말이야. 딸랑딸랑 딸랑딸랑. 어? 칠 번. 추각을 보니까 써니 남편은 이미 장인어른 회사 후계자로 본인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네요. 얼, 안전이별 아니지, 안전이혼하세요. 절대 고쳤을 새끼 아니니까. 딱 봐도 그래. 처음부터 노리고 결혼한 거야. 달달달달달달달. 대댓글. 헐, 그러게요. 추각을 보니까 처음부터 아예 작정을 하고 부잣집 딸내미한테 작전 친 거란 생각이 확 듭니다. 으, 무서워. 팔 번. 야, 거지들은 어쩜 이렇게 한결같냐. 어디서 뭐 단체로 배우는 건가? 왜 우리 집안 무시하는 거야? 이지랄 하면서 소리치고, 그런데 염치 단 일도 없고 자격지심에 열등감까지. 이건 정말 과학이다, 과학. 아니 진리야.
아, 참. 아, 아무튼 어, 뭐 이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어, 축하합니다. <laughs> 진짜 덜겠다 덜겠어. 응. 감사합니다.